20파. 이거. 너 이거! 와! 아이는... 신신에 <신난다 웃음> 네, 들어가는 네, 목표로 네. 게임하는 방자 그런데 오늘 폼이 심상치 않다. 탑50 들어갈지도. let's go.

아이쿠. 아, 다이다오빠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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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어 아니. 죽라야 지금 돌아네방대가안하실래요 그만님. 근데 품이 좀 안좋아가지고 오늘, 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아, 아, 오늘 제가. 아, 다행이다. 잡았지롱. 근데 품이 좀 안좋아가지고 오늘 제가. 이쪽이 하나 더 있어. 나이스, 디지어. 그그그 그리고 몇점 들려나? 20킬 받고 13대 0으로 이겼는 400점, 20점 준다. 나이스! 와 아, 이스라이 아, 이스라이 아, 이스라이 아, 이스라이팅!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다 아, 아깝다! 어다 아, 넘어아다 아, 너무 아로게이아망했다 한명 네, 남았어. 아, 네, 아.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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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이스. 왜 타지? 나이스. 자, 아 에이다 사이퍼. 나 쇼스로 갈게. 에븐. 에븐 하나. 안아라아 해븐 해븐 미아해 미안해. 기어 왔대 나 스키디 디디디디 서린다 올라가 올라려이이스이 왓더 썩! 왜 물욕이야! 나 스스로 갈게. 이거 맞아? 어이? 이거 맞아? 야! 일로 와이 개새끼야! 야! 일로 와이 개새끼야! 와... 와우! 그거 <끼리> 없잖아 화이팅 화이팅!

이가뭔또드아 A를 안와 씨발! 아, 그냥 포탑 박아아내 킬이 안 올라. 아이킬 중요하지 않아. 으아아아! 도와줘 A 온다! 야, A를 안와 씨발. 와 이겼다. 야야야야야, 잡아도 잡아도 잡아도. 장전 중이잖아, 왜안 가? 와, 다행이다. 예, 해줘야지, 얘들아. 나 존스로 갈게. 야야, 롱, 롱. 롱, 쟤. 아, 트레이드 구나 사라지랑 롱. 사라지랑 롱. 어, 어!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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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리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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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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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미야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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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리 미리 딱리라리드리 미리 미리

stay, stay with our young. Young with the stars, we were never apart Drinking too young, way too much fun Out in the sun or pain when it's gone Took you to prom, dance to our song dance all night long till the lights come on 아 이븐 더 많아 어싸지마지마야 B B 채워 패드 형 스카이 패 얘들아 연막 쳐줘 패 이라고? 아 패드 A 먹아 이거 스이스이 아이소드 이막다 시간 없어 마이너스 오십 스파이 마이너스 오십 스파이 마이너스 오십 쇼쇼쇼쇼쇼쇼쇼쇼쇼

We were alive, we would go out, we were so loud, we were so proud, we had no doubts. Weekends and weekdays, we'd spend our own way, we were careless.